좋은 엄마가 되려면 내가 잘 갖추어야 된다. 모르면 절대 좋은 엄마가 안 됩니다. 내가 잘 갖추어야 된다. 내가 많은 걸 갖추면 갖춘 사람이 좋은 엄마가 돼요. 무식한 사람은 절대 좋은 엄마가 될 수 없습니다. 음. 내가 갖추지 못한 사람이 애를 키우면 애를 잘해주려고만 하지 이게 진짜 잘하는가를 모르고 키워요. 그럼 애는 성장을 하면서 앞으로 부모님한테 뭐를 원하느냐 자꾸 물어요. 애는 성장을 하면 우리 지금 엄마가 제일 갖췄고 어, 그 다음 아빠가 갖췄고 그 갖췄는데 성장을 하면서 자꾸 묻는 게 달라져요.